요코하마 기독교의 임동호 선교사입니다. 동경올림픽이 코로나십구로 일 년 연기되어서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에 개막할 예정입니다. 일본 자국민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올림픽 개최를 반대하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일본 정부는 개최를 연기하거나 취소하기엔 너무 늦었다 판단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올림픽 성화 봉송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출전하는 일본 선수단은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고요. 외국 선수단도 차례로 사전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합숙훈련 장소를 제공하려던 지방자치단체 중 백여 곳 이상이 계획을 취소한 상황입니다. 코로나 양성 반응 환자는 매일 삼천 명 안팎으로 나오고 있고요. 동경 중심으로 한 대도시에서 긴급 사태 상황이 계속 연장 중에 있습니다. 올림픽이 진행되는 만큼 코로나십구로부터 더 큰 사회적 문제가 야기되지 않을 수 있도록 올림픽이 정치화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하게도 일본에서 작년 올해까지 긴급 상황 중에도 정부는 기독교 예배에 대해서 제재를 한 적이 없습니다. 다만 아시는 것처럼 우상숭배가 만연한 곳이기에 우리들의 주인 되신 구원주 예수님이 널리 전하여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현지 일본 전역에 기도 매뉴얼이 일본어로 만 권, 한국어로 삼천 권이 배포되고 있습니다. 기도의 불이 일기를 소망합니다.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.